스키즈 미 올해 음반 톱10 아티스트 최고 순위 디스패치는 정태윤 기자 스트레이키즈가 올해 상반기 미국 내 앨범 판매량 톱10에 올랐다. 음악 및 엔터테인먼트 데이터 집계 매체 루네이트 루미네이트 가 16일 이하 현지 시간 2025년 상반기 보고서 2025 미디얼 뮤직 리포트를 공개했다. 스트레이 키즈는 지난해 12월 발매한 스키즈와 빅테이프 SKZHOPHIPTAP 합합 HOP, 폭으로 HOP, HOP, 미국 내 CD 앨범 판매량 14만 9천 장을 기록했다. 미국 톱 CD 앨범즈 US 탑 CD 앨범스 부문 2위에 등극했다. 이는 케이팝을 포함한 아시아 아티스트 중 최고 순위다. 막강한 월드와이드 인기를 증명했다. 이뿐만이 아니다. 멤버들은 해당 부문의 3년 연속 해마다 다른 앨범으로 차트인한 최초의 아티스트가 됐다. 앞서 미니앨범 맥시던트와 낙스타로 이름을 올렸다. 각각 지난 2023년, 2024년 상반기 미국 내 CD 판매량 톱10을 차지한 바 있다. 합은 미국 톱10앨범즈, U, S, 톱1 0앨범스 부문에선 8위를 차지했다. 아시아 아티스트 중 가장 높은 순위다. 지난해 미국 빌보드 200에서 하부로 데뷔 앨범부터 6연속 1위 진입이라는 대기록을 세우기도 했다. 해당 차트 69년 역사상 전례 없는 기록을 썼다. 스트레이 키즈는 세계 음악 시장에서 눈부신 성과를 이어가고 있다. 월드 투어 도미네이트, 도미네이트. 이러한 유럽 투어도 성황리에 전개 중이다. 총 6개 지역 8회 규모로 18-19일 케이팝 아티스트 최초 런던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 선다. 오는 22일 마드리드, 26-27일 파리, 30일 로마에서 이어진다.